남들은 똑같은 하루가 지겹다고 하지만 난 이 평범한 하루가 감사하고 소중하다. 바쁜 아침이지만 이 작은 여유로 시작한다. 뭐 입지? 그래, 오늘은 깔끔하게 입고 나가보자. 오늘도 미세먼지는 나쁨이네.
네, 대표님.
아, 맞다. 아빠한테 전화하려고 했는데. 또 핸드폰 충전 안 하셨나 보네.
여보세요?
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 걱정했잖아.
살다 보면 예상치 못했던 순간들이 생긴다. 곁에 있는 소중한 걸 놓치지 않고 살아야 한다. 우리 꼬맹이들 오늘도 아주 신나게 놀았구나. 깨기 전에 빨리 치워놔야지. 자, 이제부턴 나만의 시간. 작지만 이 시간만큼은 나만의 행복이다. 지금 이 시간을 위해 평범했던 오늘 하루를 열심히 보냈다. 이 평범함은 나의 행복이고 감사함이다. 고객의 불편함은 뉴썬의 아이디어가 되고 그 아이디어는 뉴썬의 기술이 됩니다. 평범한 일상을 위하여 NEWSUN INDUSTRY.